자, <clears throat> 오늘은 뭐냐면 그 학교 선생님 프린트에서 문법으로 좀 설명돼 있고 강조돼 있는 부분, 저번에 문법 프린트 본 거랑 연결해서 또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그리고 그 필기돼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월수금은 무조건 나오는 거야. 있지? 뭐가 있건 없건. 금요일은 학교 끝나고 바로 오는 거고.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이번 주는 뭐냐면 요 프린트에다가 영어를 밑에 적으면서 다시 한번 쭉 복습하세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이번, 아니, 그러니까 금요일, 금요일에는 요 교과서 칠 과에 해당되는 문제를 풀 거야. 문제. 근데 준비해, 어떤 마음으로 준비해오냐면 금요일 날이 시험이다라는 마음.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문법 문제 만들어준 거는 앞에 게 다 답이라 그랬어. 근데 그게 왜 답인지를 생각하면서 쓰라는 거야. 알겠지? 그냥 막 쓰지 말고. 어, 한번 볼게요. 문제가 잘 풀리겠지 그러면. 그리고 문제랑 내용이랑 별개로 하지 말라고, 병신같이. 알겠지? 그러니까 해석하면서 써보고 그 다음에 문법 포인트 돼 있는 부분 왜 얘가 답인지 생각해주면서 그러면서 쭉 써보면 되잖아. 자, 보면 자, 첫 번째는 이거 학교 선생님이 단어 중요하게 이거 단어가 어휘가 바꿔져 나오겠죠? 자, insignificant가 원래 significant가 중요한이라는 단어야. 근데 in이 붙었으니까 중요하지 않은이고 요 trivial이 뭐냐면 하찮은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뜻이죠. 그지? 여기 문법으로는 ly 안 붙는 거지만 뜻은 얘랑 똑같은 뜻이라는 거. 학교 선생님이 따로 적어준 거니까 이거 확실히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ecause of랑 owing to, due to 이거 써줬는데 뒤에 in spite of도 있으니까 여기 한 번에 정리할게. 자, 접속사라는 게 있고 전치사라는 게 있어. 알지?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because부터 하면 because는 뒤에 뭐 오는 거야? 주어 동사 오는 거지? 근데 그거에 해당되는 전치사가 뭐냐면 첫 번째 because of예요. 알지? 기본 틀은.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써준 거 뭐 due to 그 다음에 owing to. 알지? 자, 근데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지만 요거를 그냥 이대로 내는 거는 너무 쉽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하면 뒤에를 학교 선생님이 바꿀 수가 있어. 지금 여기는 폴리오 수두라는 명사가 왔지만 여기를 주어 동사로 내용을 바꿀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확실히 이해를 해두고 암기를 해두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because는 이거고 자, 여기에 해당되는 게 while이죠. while. 자, while은 동안이라는 뜻이지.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 자, 근데 그거에 해당되는 건 during이야. during. During a vacation 하면 되죠. 그지? 어떤 명사 오는 방학 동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구별해야 되는 게 하나 for가 있어. for. 자, for도 뒤에 명사가 오는 건 맞아. 근데 얘도 동안이라는 뜻이 있는데 어떠냐면 그 뒤에 숫자가 올 때. for three days 이렇게. 그러면 삼 일 동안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러 개야 이거는. 근데 뭐 비슷하니까. 우선은 though죠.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에 앞에 although가 붙어도 되고, 그지? though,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또 또 있죠. Even if, even though. 알겠지? 자, 그래서 얘네들은 주어가 동사일지라도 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양보부사절이라고 해요. 양보부사절. 뭐 그, 그런 뜻은 몰라도 되지만 양보부사절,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요거에 해당되는 게 in spite of야. 여기는 뭐야? 명사가 오는 거지? 어떤 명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똑같은 게 despite. 명사에도 불구하고. 알겠지? 자, 요것도 얘 말고도 되게 많아. 근데 기본 원리는 요거라고. 기본 원리. 알겠지? 자, 요거 확실하게 정리해 주세요. 알겠지? 네. 여기에서 그거에 해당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분사구문인데 분사구문 설명이 있으니까 이 분사구문 설명 한번 보고. 자, 분사구문이란 건 이런 거래. 그지? 그래서 우리 이게 순서 되는 거예요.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랑 주어 같으면 생략해주고 주어 동사의 관계에 따라 ing와 피피를 선택해서 붙는다. 자, 바꿔보고 할게. 그치? 자, 이게 원래 문장이야. 그러면 보면 어떻게 돼? 자, 그가 felt tired, 피곤함을 느꼈을 때, 느꼈기 때문에 뭐 상관없죠? 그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이거죠. 자러 갔다 이거죠. 자, 그럼 여기 우선 뭐 생략하래? 접속사 생략하래. as. 주어랑 he랑 he랑 같으니까 he도 생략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 붙여줘요? 동사의 원형에다가, 그지? 어, feel이지. ing. 그지? 그래서 feeling tired, he went to bed earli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는 as 생략, 주어 주어 같아요. 어, 그가 홀로 남겨졌기 때문에 그는 울기 시작했다. 자, he 같으니까 생략. was의 원형은 뭐죠? be. 그래서 뭐 붙여준다? ing. 그래서 being left alone이야.
He 어쩌고 저쩌고. 자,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being일 때는 뭐도 생략해준다? being도 생략해줄 수 있다. 그지? 생략해준다. 그지? 자, 그래서 ing나 pp, 콤마 주어 동사, 이게 기본적인 분사구문 패턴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요 feel도 요 be동사랑 똑같은 개념이거든. 피곤함을 느끼다나 피곤함을 당하다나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being의 개념이니까 여기도 생략은 해줄 수는 있어. 알지? 그래서 수능에서는 얘가 ing냐 피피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런 개념으로 문법 문제가 나와요. 알지? 자, 근데 내신에서는 요거 두 개를 왔다 갔다 할 줄 알면 확실하게 뭔가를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가서 여기 자, paralyze가 뭐야? 그 저거죠? 마비시키다야, 마비시키다. 그래서 수능형 문제는 이거예요. 피피냐 ing냐. 그래서 주어가 뭐야? He잖아, he. 그가 목 아래가 마비가 된 거죠. 그래서 답은 피피인 거야. 그지? 근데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꾸는 것까지, 아니면 원래 문장으로 바꿔놨을 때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것까지 내신에서는 잘 체크를 해두라 이거야. 자, 우선 as 써줬어. 여기는 선생님이. 그지? 자, 아, 써줬다고 생각해봐. 아니면 기억 안 나면 as 쓰라고 했어요. 그리고 주어 써줘야 되잖아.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니까. 자, 근데 여기 피피야, 피피. 피피일 땐 뭐가 생략된 거예요? 여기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he에 해당되는 be동사 적어줄 거야. 자, 근데 he에 해당되는 동사는 is예요. 근데 여기 뭐 신경 써야 돼? 시제 신경 써야 되지, 시제. 여기가 could니까 여기 뭐가 되는 거야? was가 되는 거죠? was. 그 다음에 저거 쓰면 돼. paralyzed. 그지? 요 being에 해당되는 거 was를 쓰는 거예요. 알겠지? 이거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 그냥 간단하게 문법 문제는 저거로 나오겠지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도 그래서 because, because of 있죠? 어, 이것도 한번 보고. 자, 여기도 during하고 while 선생님이 해놨어. 이제 여기도 바꿀 수 있다고 했어. 무조건 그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분사구문이죠. 자, 분사구문에서 요 접속사를 생략할 수도 있지만 써줄 수도 있단 말이야. 여기는 그래서 써준 거야. 얘도 그래서 ing냐 피피냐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얘가 ing냐 피피냐 물어볼 때는 주어를 따져요. 로버츠예요, 로버츠. 자, 로버츠는 졸업을 한 거지. graduate 뜻을 생각하면 돼. 졸업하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졸업한 거니까 ing죠. 답은. 자, 그 다음에 얘를 원래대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after 쓰고 로버츠니까 로버트 써도 되지만 대명사로 받으면 돼요. 그죠? he. 자, 그 다음에 이제 ing니까 얘는 그대로 being 아닌가? graduate 쓰면 돼. 근데 뭐 신경 써야 돼요? 시제. 그제? wanted. 그러니까 얘도 graduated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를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원래는 졸업하고 나서 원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had 피피가 될 수는 있어요. 오케이? 근데 요거, 요거 had 피피가 될 수 있다. 이것도 한번 기억을 해놔. had graduated. 자, 근데 그때는 having 피피라는 형태로 써주기도 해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는 위에 거 정도로 바꿀 수 있는 능력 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ecause of랑 because 또 나왔죠? 여기도 계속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뒤에 부분을 바꿀 수 있다고. 여기는 지금 명사가 있지만 주어 동사 형태로 바꿀 수 있으니까 저 내용을 꼭 확실히 기억하라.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다시 싹 다 써보면서 보세요. 원문 원문 있으니까. 여기도 despite하고 though 나왔지? 그리고 요 써준 거는 이 despite랑 in spite of랑 똑같은 거다. 자, though랑 똑같은 거는 여기 써놨죠. although, even if, even though 다 될 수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오형식이죠? 오형식. 그지? 여기다 뭐 적어놓든가. 오형식이잖아, 오형식. 자, 오형식 했죠? 자, 해석해보면 그의 용감한 결정은 많은 다른 장애 학생들이 이를 따라하게 했습니다. 자, 오형식이라는 건 뭐야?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하는 거야. 어떻게? 목적어가 뭔가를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는 뭐야? 그의 용감한 결정은 자, 뭐 하게 한 거야? 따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형식, 오형식 동사 있어요. led 있잖아. led. 그지? led. 뭐 했어요? 많은 다른 학생들이, 얘가 목적어죠? 많은 다른 학생들. Many other, 자, 대문자로 쓰게. Many other disabled students. 자, 뭐 하도록? 자, 여기 뭐 해야 돼요? 오형식 동사일 때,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일 때는 동사 원형이나 ing나 pp 그런 거 따져주는 거지만 기본적인 오형식 동사일 때는 to부정사 오는 거죠. To follow suit. 그지? 어, 여기 오형식이니까 잘 체크해 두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ing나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앞에서 꾸며주는 거 분사에 관해서 했었죠? 자, 여기는 그거, 거기서 ing가 꾸며주는 걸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여기서는 원래는 that이고 provided지, 그지? 자, 근데 선생님이 말했어. 여기도 that이 없으면 providing이 될 수 있는 거라고. 거기까지 이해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아, 여기는 아니네요. 어, 여기도죠. 자, 그녀는 단지 그 열 자리 뒤에 앉았어. 그 열 자리가 어떤 자리야? Reserved. 예약된 자리죠. 그지? 백인들을 위해 예약된 자리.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지. 이 자리 입장에선 예약된 거니까 피피야. 그지? 그리고 이거 뭐 생략됐다고 했어요? Which were. 그지? 관계대명사 써주고 요 선행사에 수일치 시켜주면 되는 거야. 비동사 시제 한번 신경 쓰면서. 그러니까 요거까지도 이해해줘라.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여기도 분사랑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 문법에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써져 있는 거 볼게요. 자, 이거 먼저 보고 위에 볼게. 자, 명령, 요구, 주장, 제안, 권고 동사 플러스 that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래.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고 that 뒤에 내용이 당위의 뜻이 있어야 함. 자, 그래서 요 예문은 선생님이 들어줬던 예문 다시 한번 들어줄게요. 자, 이거 보면 알아야 돼. 되게 많이 써줬으니까. 자, 이거죠. Tom insists that Mary go to school. 그지? 자, 요 밑줄 친 부분만 보면은 이 문장이 틀린 거야. 그지? 왜? Mary니까 goes가 돼야 된다고. 근데 이 전체를 보면 맞는 거예요. 왜 그렇대요? insist가 저기도 나와 있지만 주장하다는 뜻이야. 탐은 주장한다. 뭐를? 메리가 학교에 가야 한다고. 그래서 여기 뭐가 생략된 거예요? 해야 한다의 의미가 들어가는 여기 should가 생략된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should가 생략되니까 여기 뭐야? 동사 아니 should니까 동사 원형이 오는 거지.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오는 거니까 그 개념이야. 그지? 자, 근데 무조건 이거라고 하진 않았어. insist 있으면 무조건 should 생략은 아니라고 했어. 그지? 그래서 Mary went to school도 되죠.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탐은 주장하는데 뭐라고? 메리가 학교에 갔다고 주장하는 거야. 그지? 벌써 갔다라고 말하는 거야. 해야 한다의 의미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저기도 당위의 뜻이 있어야 함이라고 써져 있는 게 그거예요. 여기가 해야 한다의 의미가 될 때 should 동사 원형이라는 거야. 자, 그리고 요 insist 주장하는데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얘네들이라는 거예요. 명령하다, 명령하다, 요구하다, 주장하다, 제안하다, 권고하다 이런 개념. 그지? 그러니까 다 똑같은 뜻이야. 비슷한 뜻이야. 해야 한다랑 어울리는 애들이야. 뭐뭐 해야 된다고 명령하다. 뭐뭐 해야 된다고 요구한다. 뭐뭐 해야 된다고 주장한다. 뭐뭐 해야 된다고 제안하다. 뭐뭐 해야 된다고 권고하다. 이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여기가 선생님이 서술형이 나올 수 있다고 한 거죠? 자, 그 운전자는 주장했대. 뭐라고? 그 blacks. 자, 부, 백, 흑인들은 자, 여기 should가 있는 거니까 give up이죠? 자, 그들의 자리를 양보해야 한다고. 백인 승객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여기도 해야 한다의 의미가 있으니까 should give인 거야. 그리고 본문에는 should가 없고 그 동사 원형이잖아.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gave 쓰는 거 이게 아니야. 시제일치가 아니라 여기는 insist 때문에 should가 있으니까 동사 원형 온다. 여기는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서술형 나올 수 있어가 아니라 나올 거야. 알지? 그러니까 요런 요런 부분, 아까 분사구문 요런 거는 틀리면 안 된단 말이야. 자, 새로운 데서 나오는 건 응용력이 없었다, 없다고 할 수 있어. 근데 요런 거 선생님이 이건 중요한 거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도 이렇게 써줬는데 요런 부분 못 쓰는 거는 공부를 안 한 거죠. 뭐 딴 핑계를 댈 수가 없어. 알겠어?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요 뜻 좀 잘 봐두세요. 학교 선생님들 그거 했으니까. 자, 여기서는 stand up이 일어나는 거야. 양보하기 위해서 이거고. 수업 때 했어. 여기는 stand up to가 뜻이 뭐냐면 뭐뭐에 대항하다 이런 뜻이야. 그지? 맞서다. 그래서 불공정에 대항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여기 잘리고 여기는 stand up to라는 숙어니까 여기는 뭐 문제를 어떻게 낼지 모르고 해석을 할지 문제를 우리말 해석을 할 수도 있어. 그지? 그러니까 꼭 알아두라고. 헷갈리지 말고. 자, 그 다음에 딴 건, 딴 것도 다 알아야 돼. 문법 문제 선생님 낸 거는. 지금은 뭐 하는 거라고? 학교 선생님이 중요하게 한 거. 그렇죠? 자, 여기도 분사구문이에요. 여기 콤마가 없지만 분사구문이라고 했어. 해볼게. 자, 나치가 유럽을 점령했다 하고 있었다. 그리고 니콜라스 윈터는 런던에 있었어. 자, 뭐 하면서? Getting prepared for죠. 그지? 준비를 하면서 이거야. 뒤에 있으니까 ing 알겠지? 여기 getting 형태를 잘 봐주면 돼. 여기는 분사구문에서. 자, 만약에 이것도 바꿔볼까요? 만약에 여기 getting이라고 생각하고 써줄 때 뭐야? 자, 뒤에 있으니까 and 써도 되지만 얘도 그냥 기본 틀 as 쓰고 누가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니콜라스 윈턴이잖아. 그러면 he. 그 다음에 동사 뭐 써줘야 돼? ing니까 얘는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근데 뭐 신경 써라? 시제. was네요. 그러니까 뭐 해주면 돼? got 써주면 되잖아. 그지? prepared는 그대로 가는 거고. be prepared for니까 뭐뭐를 준비하다는 숙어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것도 분사, 우리 분사에서 나왔던 거죠? 자, strike가 놀래키다라고 생각하면 돼. 때리는 거니까. 그지? 자, 근데 얘는 지금 보어로 쓰이는 건 말이야. 그럼 얘 윈턴의 입장에서 생각하라고 그랬지? 자, 윈턴은 놀람을 당한 거니까 피피가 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주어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 주어가 자, harsh condition이 만약에 주어로 가면 뭐야? 얘는 윈턴을 놀래킨 거잖아. striking이 되는 거잖아, 그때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무조건 보지 말고 여기를 구조를 이해하면서 해석을 하면서 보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자, overcrowd가 붐비게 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그들은 넘쳐 나졌다니까 be 피피. 알겠지? 수동태. 수동태라고 봐도 되는 거죠. 수동태. 자, 그 다음에 여기도 be concerned for라는 숙어라고 생각해도 되고, 자, 윈턴이 뭐야? 걱정을 당하는 거죠? 그지? 특히 아이들에 대해서. 오케이? 계속 그거 연결되는 거예요.
자, 여기 그리고 오형식이죠, 오형식. 자, 이것도 서술형으로 그래도 나올 수 있어. 자, persuade 설득하는 거야. 자, 목적어가 낯선 이방인들이 아이들을 받아들이도록 설득했다잖아. 주어가 설득한 거고 목적어가 받아들이게 한 거죠. 그지? 그러니까 여기 to부정사, 오형식 기본 동사. 자, 근데 거기 persuade도 만약에 사역동사 같은 거로 바뀌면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겠죠. 그지? 어, 거기까지 이해해두라고. 오형식 전체적으로 해줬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thanks to because. 자, 아, 여기 아까 안 적었네요. 자, thanks for는 뭐뭐에 대해 감사하다야. 근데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란 뜻이에요. 이게 because of랑 똑같은 거야. 너, 자, 너 덕분에 나는 성공했어. 너 때문에 나는 성공했어. 이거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thanks to까지 알아두고. 자, 여기도예요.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이번엔 ing가. 자, 첫 번째 기차인데 어떤 기차야? 어린 난민들을 나르는 이거죠. 기차가 나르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ing. 알겠어? 그래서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which, 그다음에 시제 과거니까 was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도 피 수동태인데, 자, 육백육십구 명의 생명이 구해진 거잖아. 근데 이것도 분사니까 어쨌든 과거 분사. 수동태도 진행형이랑 수동태 구분도 그 분사랑 관련된 거니까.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학교 선생님 필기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본 거야. 자, 근데 학교 선생님 필기에 있는 거 보는 거지만 선생님이 문법 문제 만들어준 거 알지? 앞에 게 무조건 답이라고 했어. 근데 왜 답인지 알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문제 풀어볼 거니까 숙제는 숙제 검사 하고 문제 풀 거야. 여기 영어 요거 보면서 그러니까 이 프린트 줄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영어로 쭉 적어 보면서. 알지? 외우라는 게 아니잖아. 그 대신 요런 부분에 여기 뭐 생각됐고 요런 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날이 시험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다 적으면서 복습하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